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명의 근원인 한얼님 아버지, 생명의 근원인 하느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만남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얼라의 깨달음입니다. 얼라의 깨달음은 제나가 죽고 얼라가 임자로 들어서는 생명의 혁명을 이루는 것입니다. 거짓 나인 제나가 참나인 얼라를 만나면 거짓 나인 제나는 사라집니다. 마크 트웨인이 쓴 거지와 왕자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거지 토마스 캔디가 가짜 왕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거지로 행사하고 돌아다니던 에드워드 왕자가 돌아왔으니 가짜 왕자인 캔디는 저분이 진짜 왕자입니다 라는 말 한마디 남기고 떠나 사라지는 것입니다. 얼의 자유를 위해 몸은 죽어야 한다. 몸의 죽음이 없으면 얼의 자유도 없다. 거짓 나인 몸이 부정될 때 참나인 얼에 이른다. 몸을 버리는 것이 올바른 삶에 들어가는 것이다. 세상을 싫어하고 버려야 한다. 식욕과 정욕을 미워해야 한다. 모든 탐욕을 버리는 것이 세상을 버리는 것이다. 세상은 못됐다, 틀렸다 하고 위로 올라가면 시원하다. 위로 오르면 마음이 한없이 넓어진다. 하느님께로 머리를 들면 머리가 시원하다. 시원하니까 생각이 난다. 그리하여 백두산 마루 꼭대기 천지에서 물이 흘러내리듯이 마음에서 하느님의 뜻이 담긴 생각이 나온다. 객관이 아니다. 주관이다. 얼뿐이다. 주관은 내 주관이 아니라 하느님의 주관이다. 주관까지도 하느님께로부터 나왔다. 하느님의 뜻과 내 뜻이 하나가 되어 영원한 참뜻을 이룬다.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참이다. 아버지 하느님의 뜻이 내 참뜻이다. 하느님의 뜻이 참된 것처럼 내 뜻을 참되게 해야 한다. 하느님의 뜻은 영원하다. 영원을 믿는 사람에게는 바쁜 것이 없다. 생각도 유유하고 노래도 유유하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영원한 얼생으로 사는 이는 언제나 유유하다. 20대 초반의 유영모를 교회 중심의 타유신앙에서 얼라를 깨달아가는 자각의 자유신앙으로 나아가게 한 레프 톨스토이의 생각을 들어봅니다. 사람의 참된 양식은 하느님 아버지의 얼이다. 사람은 그 얼로 살아야 한다. 생명의 얼은 각자의 마음속에 간직하고서 죽음의 시간을 맞을 때까지 마음속에 얼생명을 소중히 해야 한다. 그것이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다.
모든 생명의 근원이신 한얼님 아버지는 얼이시다. 우리의 삶이란 오로지 한얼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데 있다. 한얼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몸나를 포기해야만 한다. 몸은 얼생명을 위한 양식이다. 몸을 희생할 때에만 얼생명으로 살게 된다. 유영원은 공자가 참인 한얼님을 만난 뒤에 공자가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공자의 말에서 알아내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참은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다. 내 뜻 없이 보는 것이 바로 보는 것이다. 내 뜻 없이 볼 때 참의 뜻을 이루게 되는 것이 성이다. 참의 뜻을 이루는 것을 진성이라고도 한다. 이는 내 뜻이 없어지고 내 고집이 없어지고 나라는 것이 없어지고 반드시가 없어진 세계이다. 참과 내가 하나가 되는 세계이다. 참이 나가 되는 세계이다. 이를 존심양성이라고 한다. 공자는 참에 대한 사랑이 밥 먹는 것보다 강하다고 하였다. 유영문은 하나님을 바로 만나면 사람은 짐승으로 태어났기에 지니고 있는 탐진치의 짐승 성질인 수성을 꺾어 이긴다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짐승인 몸은 지녔으나 짐승 노릇은 버려 능히 독신 생활도 가능하다고 말하였습니다. 그것을 이미 예수 석가가 본을 보여준 것입니다. 수성을 지니고 있으면서 나는 얼라로 솟나 하느님을 만났다고 한다면 그것은 틀림없는 거짓입니다. 인격의 온전함이 능히 독신을 가능하게 한다. 누구를 의지하거나 기대거나 하는 것이 없고 혼자서 오줌똥을 가누게 되고 남녀 문제를 초월하게 되고 생사 문제를 초월하게 된다. 죄나로 죽고 얼라로 솟났기 때문이다. 짐승 성질인 수성에서 노예나 자유하는 것을 석가도에서도 자유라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이 하느님을 만난 뚜렷한 증거입니다. 이보다 더 뚜렷한 증거는 얼라로 솟난 이의 마음에서는 하느님의 말씀이 샘솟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의 입에서 나왔으나 하느님의 말씀이고 석가의 입에서 나왔으나 닐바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와 석가의 말씀이 일치합니다. 몸은 죽고 얼은 산다. 몸나는 고로병사이다. 얼라는 진선미 성이다. 몸은 머지않아 죽어 썩지만 얼은 영원히 살아 빛난다. 그러므로 몸으로는 시원스레 죽어야 한다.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고 죽는 거다. 그것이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다.
밀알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러 온 것이다. 몸나는 죽으러 온 줄 알아야 한다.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 생사를 초월한 영원한 존재는 하늘님뿐이다. 하늘님의 말씀뿐이다. 하늘님은 없이 계시는 얼생명이다. 하늘님의 얼이 내 맘의 말씀으로 샘솟았다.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는 것은 멸망이다. 노자는 하늘님을 어머니로 비겼는데 예수는 하늘님을 아버지로 비겼습니다. 사람들이 하늘님에 대해서 말해주어도 잘못 알아듣기 때문에 그래서 비기는 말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노자가 하늘님을 어머니로 부르고 예수가 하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다면 만난 정도 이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는 더구나 땅에 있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마라. 하늘로 계시는 아버지가 참 아버지 한 분뿐이시다 라고까지 말하였습니다. 노자나 예수처럼 하늘님을 가까이 느낀 이도 드뭅니다. 하늘님이 주신 하늘님의 생명인 얼라로는 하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얼라로는 하늘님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고까지 말하였습니다. 유형문은 동양사상의 제나의 부자 유친을 하늘님 아버지와 아들의 부자 유친으로 썼습니다. 우리는 하늘님 아버지를 믿음에 아무것도 바라는 것은 없다. 무엇을 바라게 된다면 그야말로 그것은 우상으로 섬기는 것이 되고 만다. 보이지 않는 하늘님을 지금의 처지로는 만족할 수 없으나 하늘님의 자리는 눈으로 보이는 자리가 아니라 영원한 가운데서 그분을 만나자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사람은 맨 처음을 잘 모른다. 그것은 온통 하나가 되어 그렇다. 부분인 개체로서 전체를 알 수가 없다. 완전을 알 수 없다. 그러나 사람은 전체의 완전인 하늘님 아버지를 그리워한다. 하늘님 아버지가 생명의 근원인 하늘님 아버지가 되어서 그렇다. 하늘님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것이 참삼이다. 나는 모름지기란 우리말을 좋아한다. 모름지기란 반드시 또는 꼭이라는 말이다. 사람은 모름을 꼭 지켜야 한다. 하늘님 아버지를 다 알겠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아무리 아들이 위대해도 차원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람이 하늘님 아버지를 그리워하면 막을 길이 없다. 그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기 때문이다. 아버지와 아들은 둘이면서 하나다. 부자 불이다. 이것이 부자 유친이라는 것이다.
얼분 여러분, 얼의 자유를 위해 몸은 죽어야 합니다. 몸의 죽음이 없으면 얼의 자유도 없습니다. 거짓 나인 몸이 부정될 때 참나인 얼에 이릅니다. 몸을 버리는 것이 올바른 삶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싫어하고 버려야 합니다. 식욕과 정욕을 미워해야 합니다. 모든 탐욕을 버리는 것이 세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여덟 번째 시간으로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